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이번에는 우유랑 원래 제티를 타먹을 때 우유랑 제티를 같이 타먹는데 이번에는 제가 물이랑 제티를 한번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말이야. 우리 팀에 들어와서 싸우면 좋잖아.
이름이 했지. 배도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위험하잖아. 그래서 지금은 고맙지만 난 사양할게.
냄새는
위험하다고?
그럭저럭한데 여기 보시면
물 마시다가 체할 수도 있잖아.
우유에다 타먹을
도전을 하고 모험을 하는 게
우유에 꼭 타먹으라는 말은 안 하네. 없네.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고 대회는 포기하고 우리 스페이스 가디언 SGA 팀에 들어와서 같이 정의를 위해서 싸우자고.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스페이스 가디언 레드가 되는 거야. 연락해.
뭐야 대체? 별게 되네 정말.
나는 영웅이다. 할머니, 나만 믿어요.
너 아니야?
들어냐?
맛있는 거 사왔어. 우리 프로는 소원이 뭐야?
스페이스 가디언이 되는 거야.
오,
힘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못된 악당들을 잡아서 경찰 아저씨한테 보내고 싶어.
그거 대단한데? 이상하네. 스페이스 가디언도 웃긴다. 아, <laughs> 할머니, 자, 이거 좀 주세요.
맛없다.
그래.
아이, 뭘요? 아이, 그만. 싸움 잘한다고 좋은 거 아니야. 영웅은 몇 명밖에 못 도와줘. 하지만 이 형이 우주에 가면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지.
몇 명도 못 구하면서 뭐 많은 사람들을 돕는다고 그래.
맛없다.
그런가?
엄청 맛없어요.
아, 다음에 올 땐 공구를 가져올게요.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딜런. 진짜로 안 그래도 돼.
별것도 아닌데요.
형도 우리 도와주니까 나도 나무를 위해 싸울래.
아, 그래? <laughs> 착하네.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럼 간다.
그러냐? 잘 가거라.
안녕.
또 놀러와. 할머니 잘 봐요. 전투 준비!
어?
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어서 풀어줘!
야, 스타대회 참가자 맞지?
왜? 대회에 참가하고 있었다고! 풀어줘!
잘 있어.
풀어달라고!
너희 참가자들부터 전송시키겠다. 최고한텐 최고의 서비스를 해줘야지. 전송 완료. 아이, 시끄럽게 소리 지르지.
로치.
아니, 보스, 독성의 노예들을 보냈으니 걱정 마십시오.
아주 잘했다. 요즘 날이 추워져서 노예가 모자란다. 더 잡아들이도록.
아, 그야 문제없지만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시민은 왜 몰래 잡아야 하죠? 우리 실력이면 당당하게 잡아들여도 되지 않나요?
멍청하게. 우리는 장사꾼이다. 노예를 제대로 생산시키려면 조용히 처리해야 한다.
와, 진짜 맛없다.
우리를 잡아먹나요?
지구인은 뭐든 먹는다. 살아있는 놈도.
상관하기 정말 역겹네요.
지구인들은 싸울 때도 같은 종족이라도 잔인하게 죽이지. 만만한 놈들이 아니야.
정말 이게 아니에요. 우리 노예가 되는 게 당연합니다.
아무튼 조용하게 숨어들어도 피우지 말고.
대회 참가하다가 또 실종됐어. 뭐?
아이, 나 이제 나 이거 안 할 거야, 진짜.
수색 시위가 더 강해졌어. 역시 우주벌레들이 참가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잡아들이고 있어. 목적이 뭐지? 왜 이런 일을 노리는 걸까? 해적에 관한 자료를 보니까 해적이 어떤 고대 유물을 노리면서 지구가 자기를 걸었대. 그래서 계속 지구를 침공했던 거야.
놈들이 예전과 달리 비밀리에 움직이는 걸 보니
보기 30도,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이거 진짜 병맛이야. 아, 그래. 우리는 감귤 주스가 있었어. 감귤 주스.
서경 30도, 동경 30도. 레이첼, 북위 30도에 뭐가 있는지 찾아줘. 알았어. 응. 어? 찾았어. 마야. 마야. 대서양 아틀란티스? 대서양. 삼성 보고? 사천. 왜 갑자기 사라진 거지?
맙소사?
아, 배 아파.
사라진 거야?